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 상식을 위해 건강하게 이의제기합니다. 이의 있습니다. 한의사 허준.
한의사 강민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우리가 준비한 이침 치료요법 이 탄.
이 탄 다이어트.
음, 다이어트지.
아,
음, 음, 그렇지, 그렇지.
준이도 체중 감량을 빡세게 해봤던 적이 있으니까 알겠지만 이 식욕을 어떻게 잡냐가 굉장히 중요한데, 음, 렙틴,
음, 그렇지. 그게 렙틴이라는 호르몬 때문인 건데, 렙틴이라는 호르몬은 우리 몸에, 우리 몸에서 식욕을 억제하고 어, 대사량을 활발히 올려줘가지고 다이어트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호르몬이거든.
식욕을 억제하고, 음, 음. 그래서 이 귀의 침 치료를 통해서 이 렙틴의 작용을 활발하게 할 수 있다는 거.
음, 그렇지.
이게 이제 이 이침 치료를 활용한 다이어트 연구와 관련된 핵심이지.
음, 그렇지.
음. 이 이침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연구 논문 같은 것들을 살펴보면 그 소아들의 경우에는 특히나 다이어트를 할 때, 체중 감량을 할 때 식단을 제한하기가 좀 부담스럽잖아.
음, 음, 음.
어, 성장을 가져야 되니까.
그렇지, 그렇지. 성장에도 문제가 있고.
근데 안전하게 효과적으로 어, 다이어트에 효과를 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 아닐까.
음, 음. 아, 그렇구나.
음.
지금은 난 이게 오히려 가위바위보를 지고 싶은데. 나 지금 다이어트, 어, 해야 되거든, 지금.
아, 식욕에 좀 억제하고 싶으니까? 아, 오케이.
어.
그럼 다이, 가위바위보 없이 가도 돼.
아, 어.
너가 하자. <laughs> 다이어트는 그래야 되잖아.
<laughs> 아, 그럴까? 어, 어, 어.
그래야 되잖아. 어. 긴장해서 <laughs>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.
어, 긴장을 해가지고, 아유, 뭘 긴장을 해.
어, 오케이. 오케이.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 다이어트, 그러니까 체중 감량에 효과적인 혈자리를 같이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침 치료를 하는 순서로.
어, 음. 그렇지. 그 다음에 침을.
음.
그래, 그렇게 한번 해보자.
자, 첫 번째는 신문.
신문.
음, 신문 어디죠?
신문.
여기 있지. 그 신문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수소음 심경에, 그지?
음, 요, 음,
심경에 위치한 혈자리인데 이 혈자리와 비슷한 효과를 낸다라고 해서 신문이라는 이름이 붙었고, 그치.
음. 이름이 같네. 음,
정신적인 작용을 좀 더 정상적으로 조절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데, 그렇지.
음, 아무래도 식욕 문제니까.
그래서 식욕에도 이제 작용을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다이어트니까 당연히 위와, 어, 위 어디 있지?
음, 위장. 그렇지. 위, 위.
자, 위, 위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위랑 같이 나오는 거 비, 어, 어, 옆면에 비.
그렇지. 비장. 그렇지. 음,
그 다음에 이제 헝거, 어, 식욕을 직접적으로 자극한다고 해서 영어로는 헝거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이제 굴물 기자를 써서 기점이라고 하는 부위가 있습니다.
헝거 포인트라고. 음,
그리고 내분비.
내분비기관.
어, 내분비는 뭐지?
뭐라고? <laughs> 야, 그, 아,
호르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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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르몬 관련해서, 호르몬 관련해서 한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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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어. 내분비는 여기 귀 제일 안쪽에 안 보이는 데에 위치를 해 있고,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쪽에. 음,
자, 신문.
신문. 어.
괜찮지?
음.
음. 그 다음에 위. 위는 어, 귀가 조금 이상하게 생겼네.
<laughs> 어, 아프다.
아, 여기다. 오케이. 뿌리 끝.
오케이.
그 다음에 비. 비가 더 아프겠다. 비는 완전 옆면.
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아프다.
어. 그러니까 걱정하는 것보다 안 아프다니까.
어, 그 괜찮은데?
오케이. 그리고
선생님 명이시네요. <laughs>
기점. 기점. 어, 오케이. 여기 자, 내분비는 자, 조금 더 어, 제일 안쪽.
음? 음.
잘 안 보여, 여기가. 신문,
신문.
위. 와, 이건 거의 귀 안에 들어가겠는데.
그치?
음. 비. 그 다음에 하병. 여기 밑에 튀어나온 부분.
오케이.
자, 그 다음에 내분비 제일 깊숙한 부분.
네.
오케이.
오케이.
음.
식욕이 많이 오르거나 할 때 강하게 손가락으로만 지압을 하더라도 굉장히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엄청 좋은 혈자리인 것 같아.
음. 그치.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에 효과가 좋다라는 거는 붓기가 잘 빠진다라는 얘기도 있어. 어, 그, 그 부종이, 부종에도 효과가 좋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다이어트로 소개를 해드렸지만 부종이 많으신 분들도, 붓기가 마-, 잘 붙는 분들도 같이 활용해보면 좋지 않을까.
아, 어. 음. 음. 같이. 그렇지. 좋을 것 같아.
음. 다음 삼 편은 이침 치료 많이 하는 질환 중에 하나, 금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아, 금연.
음.
응.